오메 더 와라.
안녕하세요.
오메. 옛날에 온 양반이요?
예.
오메 그래라.
잘 지내셨어요?
예.
<laughs> 어,
<laughs> 깨땀으로 죽겠어야 올해.
왜요?
비고 아주 그런 것 아니라고. 죽겠어. 이것 짠 하고, 이? 요거 마당 쓴게는 일하고 많이 나와, 깨가. 아이고. 올해는 깨 더 많이 해갖고 죽겠어요.
누구 주시려고 이렇게 많이 하세요?
깨가 없어갖고 많이 했는데 올해 깨가 잘 됐어.
예. 아, 잘 됐어요?
예? 집에서 이런 것 좀 하려고 이제 밭에 안 가.
아,
아까 간에 나갖고 이제 뒤집을 때 됐어.
그 뭔데요?
김치거니 배추
예.
하다가 간에 놨어 아까. 시골 김치죠 요거. 시골에서 사갖고 왔는데.
우리 어머니는 언제까지 일하실 거예요?
이제 얼마나 하고 안 하지?
작년에도 그러셨던 것 같은데.
<laughs>